여러분은 길가에 세워진 자전거 바구니에 쓰레기가 가득한 모습을 본 적 있으신가요? 혹은 더러운 공중화장실 때문에 불쾌함을 느꼈던 적 있으신가요? 지저분한 자전거와 공중화장실도 처음엔 깨끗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누군가가 정돈된 환경을 더럽혔고 이를 본 사람들도 더러운 환경에 영향을 받아 깨끗하게 사용해야겠다는 생각을 하지 않고 더럽게 사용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일상에서 볼 수 있는 깨진 유리창 이론의 예시입니다. 깨진 유리창 이론이란 무엇일까요? 깨진 유리창 이론은 1982년 제임스 윌슨과 조지 켈링이 발표한 이론으로 깨진 유리창이 수리되지 않으면 그 건물에 더 많은 유리가 깨지게 되고 결국 범죄율이 높아진다는 비유입니다. 즉, 작은 무질서나 범죄가 방치될 경우 더 큰 범죄로 이어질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이 이론은 기업의 조직 문화와 업무 환경, 안전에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작은 문제들이 해결되지 않으면 업무 환경과 직원들의 사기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무실에서 한 사람이 자리를 어지럽히기 시작하면 다른 사람들도 덩달아 자신의 자리를 정리하지 않게 됩니다. 또한 복도에 쌓여있는 상자들이나 막혀있는 긴급 출입구는 안전상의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런 작은 문제들이 방치되면 점차 더 큰 문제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직원들은 이런 환경에서 일하며 불만과 스트레스를 느끼게 됩니다. 이는 직원들의 사기와 업무 효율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곧 전체 조직의 생산성과 효율성에 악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깨진 유리창 이론에 따르면 작은 문제들을 신속하게 해결함으로써 이러한 부정적인 영향을 줄일 수 있습니다. 기업은 깨진 유리창 이론을 어떻게 도입해야 할까요? 첫째, 작은 문제라도 즉각적으로 해결하는 문화 조성. 작은 문제라도 즉각적으로 해결하는 문화를 조성해야 합니다. 모든 직원이 발견한 문제를 신속하게 보고하고 해결할 수 있도록 독려해야 합니다. 둘째, 정기적인 점검과 피드백 시스템을 도입해 문제를 관리함. 정기적인 점검과 피드백 시스템을 도입하여 작은 문제들이 방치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주기적인 안전 점검과 청결 점검 등을 실시하고 그 결과를 직원들과 공유하여 지속적으로 개선해 나가야 합니다. 셋째, 교육과 훈련.
교육과 훈련을 통해 깨진 유리창 이론의 중요성을 직원들에게 인식시키고 작은 문제라도 무시하지 않는 문화를 확립해야 합니다. 정기적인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모든 직원이 이 이론의 의미와 실천 방법을 이해하도록 해야 합니다. 이러한 실천을 통해 기업은 어떤 효과를 얻을 수 있을까요? 첫째, 작은 문제들을 즉시 해결함으로써 전반적인 업무 환경이 개선되어 직원들의 만족도와 생산성이 향상될 것입니다. 둘째, 안전 규정을 철저히 준수하게 되어 작업장 내 사고 발생률이 감소하고 결과적으로 조직의 안전 문화가 강화될 것입니다. 셋째, 조직 내 모든 구성원이 작은 문제에도 주의를 기울이는 습관을 가지게 되어 전반적인 품질과 서비스 수준이 향상될 것입니다. 깨진 유리창 이론은 작은 문제를 방치하지 않고 즉각적으로 해결함으로써 더 큰 문제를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를 조직 내에 효과적으로 적용하면 안전 문화 향상과 사고 예방에 크게 기여할 수 있습니다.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조직도 지금 바로 깨진 유리창을 수리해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안전을 만듭니다. 안전하고 건강한 일터, 행복한 대한민국.